이렇게. 아 근데 나는 버거언니 너무 귀여웠어가지고 오디션 때 막 다 아이디를 아니, 아이디래 나이를 다 까지 않았었어.
대신 저희가 불러드릴까요, 언니?
그때는 그냥 뭐 이십 대면 이십 대 막 이렇게 적어도 됐었어요. 그때 오디션 볼 때는. 그리고 이제 합격하고 나서 인터뷰를 했어. 인터뷰 하기 전에 이제 뭐 나이를 막 서로 이렇게 정확하게 이제 깠어야 되는데 그때 이제 버거언니 나이가 제대로 이제 밝혀져서 이제 둘째다. 사실 둘째였다 막 이렇게 <laughs> 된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약간 그때 당시에는 좀 반전이었어. 어, 버거니가 굉장히 좀 그 또래일 줄 알았는데 어, 릴파 언니도 동생인 줄 알았다고 막 그때 그렇게 얘기했었을 거야 아마.
남은 방법은 하극상?
나도 그때까지만 해도 둘째는 릴파 언니겠지? 이러면서 이제 릴파 언니는 맏언니 포지션이겠지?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완전 영하고 엠지한 버거니가 둘째래! 언니! 세상에! <laughs> 어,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신기했어요. 어. <laughs> 아. <laughs> 그리고 르르땅이 약간 막내 라인인 게 되게 신기했어요. 르르땅이 되게 좀 어른스러운 이미지잖아요. 그래가지고 나도 르르땅도 약간 좀 언니즈 쪽일 줄 알았는데 어, 이렇게 돼서 되게 신기해. 비비비. 음.
초창기에 릴파님 둘째설 많았는데 크.
맞아. <laughs> 그때 약간 그 나이 순이냐, 어, 이세돌 신청 순이냐 막 이런 거 되게 많았어요. 어. <laughs>